천팔백팔십 년대 이후 개화 정책을 주도했던 개화파들은 조선의 발전과 생존을 위해 근대국가 건설이 더는 미룰 수 없는 과제라고 생각하였다. 천팔백구십사 년 이들이 개혁을 통해 만들고 싶었던 나라는 어떠한 모습이었을까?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년은 동학농민운동으로 시작되어 청일전쟁과 갑오개혁이 연이어 이어지는 향후 조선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시간이었다. 해를 넘겨 청일전쟁은 시모노세키에서 종전의 조약을 체결하였고 뒤이어 을미사변과 갑오개혁의 세 번째 개혁 즉 을미개혁이 추진되었다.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이 추진된 배경은 무엇일까? 또한 갑오년의 개혁을 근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 일본은 경복궁을 점령한 뒤 흥선 대원군을 섭정으로 하는 김홍집 내각을 세웠다. 김홍집 내각은 교정청을 폐지하고 군국기무처를 설치하였다. 군국기무처는 일본이 청과의 전쟁으로 개입하기 어려운 틈을 타 갑신정변과 동학농민운동의 요구를 반영하여 과거제 폐지 등 정치, 경제, 사회 각 분야에서 개혁을 추진하였다. 먼저 정치 분야에서는 청의 연호를 폐지하고 개국기년을 사용하였다. 조선이 건국된 천삼백구십이 년을 개국 일 년으로 하여 연도를 산정하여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년은 개국 오백삼 년이었다. 국내부를 설치하여 정부와 왕실 사무를 분리하였다. 또한 과거제를 폐지하였다. 경제 분야에서는 모든 재정을 탁지 아문이 맡아보게 하였고 조세의 금납제를 시행하였다. 사회 분야에서는 공산호비 제도를 폐지하였고 연좌법을 폐지하였다. 또한 조혼을 금지하고 과부의 재가를 허용함으로써 평등성을 지향하는 근대적 사회로의 변화를 시작하였다고 할 수 있다. 김홍집 내각은 교정청을 폐지하고 군국기무처를 설치하였다. 군국기무처에서는 세 개월 동안 약 이백 개의 안건을 의결하며 개혁을 단행하였다. 이 시기의 개혁을 제일 차 갑오개혁이라 부른다. 일본은 청일전쟁에서 승기를 잡자 조선의 내정에 적극 관여하기 시작하였다. 이에 흥선 대원군이 물러나고 군국기무처가 폐지되었다. 그리고 일본에서 귀국한 박영효가 김홍집과 연립내각을 구성하여 제이 차 갑오개혁을 추진하였다. 먼저 정치 분야에서는 내각제의 시행으로 국왕의 권한을 제한하였다. 지방관의 권한을 축소하여 사법권과 군사권 없앰으로써 행정권만을 남겨두었다. 경제 분야에서는 예산제도를 시행하여 왕실과 국가의 연간 예산을 작성하였다. 사회 분야에서는 교육입국 조서를 반포하여 근대 교육의 필요성을 강조하였다. 또한 한성 사범학교를 설립하고 재판소를 설치하였다. 제이 차 갑오개혁 당시인 천팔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고종은 종묘에서 조선이 독립국임을 선포하고 갑오개혁의 기본 방향을 밝힌 홍범 십사 조를 반포하였다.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은 청에게 막대한 배상금과 함께 타이완, 랴오둥반도 등을 할양받았다.
이에 만주로 세력을 넓히던 러시아가 프랑스, 독일과 함께 일본을 압박하여 랴오둥반도를 청에 돌려주게 하였다. 일본이 러시아에 굴복하자 고종과 명성 황후는 러시아를 끌어들여 일본을 견제하려 하였다. 이런 상황에서 박영효가 일본으로 망명하면서 박영효, 김홍집 연립내각이 무너졌다. 일본은 조선에서 영향력을 회복하기 위해 을미사변을 일으켰다. 을미사변 이후 친일 세력을 중심으로 김홍집 내각이 수립되어 태양력 사용, 단발령 시행 등 을미개혁을 추진하였다. 먼저 정치 분야에서는 건양이라는 연호를 사용하였다. 중앙군으로 친위대를, 지방군으로 진위대를 설치하였다. 사회 분야에서는 단발령을 실시하였고 태양력을 사용하였다. 또한 갑신정변으로 중단되었던 우편 업무를 재개하였다. 자료는 을미개혁 당시 단발령 시행을 알리는 고종의 명령과 이에 대해 반발한 학부 대신 이도재의 상소이다. 을미개혁 당시 단발령은 많은 반발을 불러왔고 을미사변과 함께 을미의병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였다. 그러나 을미사변과 단발령 시행에 반발해 전국 각지에서 의병이 일어났다. 일본의 위협을 느끼던 고종은 의병 봉기로 궁궐 경비가 약화되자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하였다. 그 결과 김홍집 내각은 무너졌고 을미개혁은 중단되었다.